와, 이것도 유튜브 강의인데요? 선생님, 이거 들어보라고.
이거
<laughs> 이거 좀 들어보라. 오늘은 유튜브 일본어 공부 채널 1위에 빛나는, 죄송합니다. 2위에 빛나는 쟈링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아, 선생님 너무 조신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선생님, 근데 오늘 어떻게 이렇게 인터뷰에 응하시게 되셨나요?
연락을 주셨고 전화를 주셨고, 근데 전화를 통화를 하는데 너무 편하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낯가림이 굉장히 심한 사람인데 또 사람을 편하게 하는 톤 그게 있으세요.
예, 예. 아, 그쵸. 그쵸.
그게 좀 컸습니다, 사실은.
근데 카메라를 켜니까 진짜 불편해지네요. <laughs>
불편해요. <laughs> 불편하신답니다.
그래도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 그 선생님 일본어 채널은 JLPT 1위는 무의식 암기고, 예, 그렇죠.
네. 네. 아, 1위가 무의식이에요. 네. <laughs> 네.
저희 채널이 1위고요. 그 다음에 기초 일본어 회화 부분에서 1위를 달리고 계시는데, 처음에 이제 일본어 그 분야를 하신 게 되게 오래되셨잖아요.
네. 일본어 분야를 그러면
예, 일본어 유튜브. 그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두 가지, 크게 두 가지를 꼽는데, 하나는 되게 쉽게 가자.
음,
처음에 컨셉을 정하는데 그 컨셉이 잘 맞아 떨어졌어요.
음,
그래서 이제 한글 읽는 발음, 한글로 다 써드리고 여러 번 반복하고 또 컨셉 유치원생 하듯이 그 컨셉이 잘 맞아 떨어졌고, 결정적으로 두 번째는 시청자분들이에요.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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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뭐 소통이 잘 돼가지고 아니면은,
정말 솔직히 시청자 그 멤버들을 보기 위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사실은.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분들이 없으면은 저는 아마 5년째인데 아마 2년 하다가 말았을 거예요.
음. 그냥 주말마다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그 방송 좀 많이 봤거든요.
네.
그게 이제 낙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고정 멤버도 되게 많으실 텐데.
있어요. 계시죠?
요즘에 보니까 또 티셔츠를 그 고정 멤버들한테 팔 생각을. <laughs>
<laughs> 아, 이게 티셔츠를 파는 것도 파는 건데 제가 그림을 그려드려요.
예, 예. 아, 그림이요? 오, 예,
출석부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고 대표님이다 그러면은 한 5초 만에 이렇게 그려요.
예.
그림을 굉장히 괴물처럼 그려요.
어,
<laughs> 괴물 좀 엉뚱하고 되게 웃긴, 전 그림을 잘 못 그리니까.
괴물이요? 예. 어, 어, 어,
근데 그게 하나의 캐릭터가 돼가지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5년 동안 캐릭터 이만큼 많아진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캐릭터를 그려드리고 이 캐릭터가 우리 티셔츠에 들어간다.
음,
우리들의 티셔츠, 그러니까 친구들의 캐릭터랑 내 캐릭터 들어간 티셔츠 원하시는 분은 같이 사자 해가지고.
예. 아니, 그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바운더리를 만들어가지고, 우리 팬이다.
그쵸. 우리 가족이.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면 이제 생각하시는 유튜브에서 3대 천왕은 누구인 것 같아요?
네. 네. 일본어 쪽 3대 천왕은 일단 저를 집어넣는다 치면
예. 아유, 2위죠.
아, 원래 1위였는데.
아니, 영순이죠. 영순이.
감사합니다.
네, 영순이.
좀 더.
좀 더요?
예. <laughs> 1순위는 유아다요 채널 아닌가요?
영순이. 맞습니다. 저는 솔직히 유하다요님의 영향도 많이 받았어요.
유아다요가 1위고, 예. 아, 유아다요님은 인강도 하시는데, 예.
인강 사이트 제작이요? 저는 못해요. 저는 성향이 학생도 책임지고.
아, 예. 아니, 하시면은 이제 또 무의식 암기가 상업적으로 이제 잘 알잖아요.
<laughs> 네.
그럼 같이 한번 돈도 벌고, 인터뷰를 하는 이유가 바로 고사임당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마이크를 들었잖아요.
네. 검은 옷 입고 오셨어야죠.
아, 그러니까요. 쟈링, 자사임당 오셨습니다.
<laughs>
<laughs> 예, 이제 선생님 이제 스마트 스토어도 하실 예정이시잖아요.
네. 네, 스마트 스토어 할 예정입니다.
예. 일본어 인터뷰에서 갑자기 그 자사임당 인터뷰로 바뀐 것 같네요.
이제 사업 이야기를 해야지.
그렇죠. 그 사업 이야기는 좀 이따 하고, 그 무의식 암기가 너무 많으니까 짜증나지 않으세요?
<laughs> 네. 네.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나요?
수나오니.
스나오니.
예.
스나오니. <laughs>
<laughs> 수나오니.
많이는 나와요.
예.
짜증은 나진 않았고, 그냥, 아, 많이 나오는구나.
아, 그래요?
일본어 치면은, 있잖아요. 썸네일의 스타일 쭉 나오길래, 아, 많이 나오는구나.
그쵸, 그쵸. 예. 제가 요즘에 망가 스타일로 좀 바꿔, 예, 애니메이션.
망가 스타일? 아, 망가.
망가 발음이 좀 이상했나요? 망가? 죄송합니다.
<laughs>
스미마센. 다시 할게요.
네.
망가. <laughs> 망가
<laughs>
망가 스타일. 역시 전문가라서 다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면 많이 벌겠다 뭐 이런.
그렇죠. 와, 솔직히 조회수를 제일 먼저 보죠.
아, 조회수요? <laughs>
<laughs> 조회수를 보고,
제 채널 같은 경우는 얼굴 없는 채널이잖아요. 거의 공부만 이렇게 가르치고.
네, 그게 좀 강하죠, 이미지가.
예. 선생님은 근데 되게 얼굴 있는 그 스타일이라서 또 여성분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2대 천왕, 일본어.
너무 좋아요.
아, 그래갖고, 아, 그쵸.
거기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이게 인터뷰 오셨으니까 2대 천왕.
혹시 1은 무의식 아닌가요?
<laughs> 예? 아니에요.
<laughs> 또 1위 무의식이라고 하실 거죠?
아니, 예. 아니, 그게 아니고요. 하여튼, 알짜.
알짜.
알짜, 알짜. 뭐 1위는 거기고, 1위는 거기고, 이제 2위가 이제 선생님이고.
응.
근데 이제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많이 해보니까 악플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네.
근데 여성분이니까 더 많이 달릴 것 같아요.
네. 의외로 많이 달리진 않아요.
그래요? 그럼 근데 질문하는 의미가 없어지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어떻게 대처를 해요?
<laughs> 달리긴 해요.
그 숨김 처리 아니면은,
이게 대처를 할 때도 기분이 나쁜 상태로 대처하는 게 있고, 별로 기분 안 나쁜데 하는 게 있어요.
예, 어,
너무 노골적으로 악플은 너무 대놓고 악플이기 때문에 무시하기 편하니까 바로 그냥 삭제를 눌러요.
예, 예, 어, 어, 아, 저는 이제 안경을 우선 벗습니다.
삭제를 눌러요. 왜요?
보면은 짜증나니까. 그리고 안 보인 상태에서 숨김 처리.
아, 그런 방법을 쓰고 있거든요.
저는 그냥 바로바로 삭제하고 생각해요.
모든 사람들이 로망이 책을 쓰는 거잖아요.
네.
아, 이번에 예스24에서 잘 팔리고 계시던데 보니까 베스트셀러 8주 됐어요. 여기 보니까 제가 다 뒷조사를 했거든요.
아, 그죠. <laughs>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좀 배가 조금 아파가지고 되게 조금 많이 벌고 계신가요?
네. 네네. 네, 처음에 그 수익을 통장에 딱 들어왔을 땐 기분 되게 좋더라고요.
예. 그럼 다음에도 기분이
다음에도 기분이 좋을 예정이죠.
<laughs> 너무 솔직하고 좋은데요?
<laughs> 좋을 예정이죠. <laughs> 네.
그 무의식 암기는 홍보하고 광고를 권장하는 거 아시죠? 여기 출연하면 광고하고 홍보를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책 안 갖고 오셨죠? 책.
갖고 왔죠.
아, 역시!
<laughs>
이거 그냥 던져봤는데 책까지 갖고 오시고 10초 동안, 아니 20초 드릴까요?
10초.
시원하게 광고해 주십시오.
아, 네, 맞아.
바로 이 책입니까? 이거 뭐 저 주시는 거 아니죠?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진짜요?
네. <laughs>
아, 역시 인생을 아세요. <laughs> 인생. 역시 인생을 알아. 이거 보니까 진짜 얼굴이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요, 이거 진짜?
이게 이제 5년 전 사진인데.
아, 그리고 5년 전. 그런 거는 편집하셔도 되는데. B, 이 책의 그 특징.
특징.
예.
특징은
사도 돈이 안 아까운 이유.
돈이 안 아까운 이유는 유튜브에 이거 관련된 공부 영상이 이미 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저랑 우리 함께하는 시청자 친구들, 그 또 재밌는 게 이 책도 재밌지만 그 영상에 옆에 올라가는 시청자 그 채팅, 그게 정말 재미있어요.
아, 아, 예, 예. 아, 그것도, 오,
사실 그 드립 보려고 <laughs> 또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또 책이 귀엽습니다.
아, 야. 오, 선생님 이미지하고 비슷한데요, 진짜.
일러스트도 있고 또 이제 제가 방송 생활하면서 재밌었던 멘트들 위주도 또 많이
네, 예. 아, 이게 그냥 공부하는 책이 아니고, 이제 좀 재밌게, 초보를.
재밌죠. 근데 책만 보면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음, 음,
근데 한 번이라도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예. 아, 근데 보니까는 진짜 100문장밖에 없어요?
아니죠.
아, 그건 아니죠.
100문장에다가
예.
5문장씩 더, 대화문까지 더.
아, 아.
여기 홈쇼핑 같아. <laughs>
이 동영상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닮은 뭐 있나요?
아니, 이제 팔릴 수도 있죠.
아, <laughs> 뭘 주신다고.
<laughs> 아까 햄버거 드렸잖아요. 광고하시니까 속이 시원하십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역시.
이거 여기 위에 이렇게 사진, 여기 이렇게.
예. 예, 박아드릴게요. 자사임당.
대표님, 근데 공부 이야기 언제?
예. 이제 해야죠.
<laughs>
<laughs> 제가 이제 일본어 공부한 이유는 예전에 어렸을 때 일본 유학생을 어떻게 한번 꼬셔볼까.
네. 네.
이성을 사로잡는 그러한 일본어 멘트 같은 거 있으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멘트 있을까요?
기레이 데스네. 아, 그게 좀 이상한가?
칭찬하는,
일본 사람들이나 뭐 이렇게 쓰는, 예.
사실 전 세계는 다 똑같을 거예요.
그러면 가와이?
그렇죠.
조금, 가와이.
가와이. 행동이 귀여워도 가와이.
아, 그래요?
뭐 옷 입은 게 이뻐도 가와이.
음, 예.
칭찬할 거 없으면 아, 가와이.
오.
<laughs>
아, 근데 일본 여성분들은 조금 한국 남자를 많이 좋아한다고.
네. 약간 듬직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에 <laughs> 아, 네.
어, 그쵸, 제가 좀 팔굽혀펴기 좀 하고, 제 얘기하는 줄. 그 여기에서 또 중요한 질문.
네.
일본어 공부를 많이 하셨으니까, 일본도 왔다 갔다 하시고, 어떻게, 니혼진 가레시,
아, 일본인 남자친구 카네시는 없었습니다.
예, 가레시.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러면 한국 남자친구 지금 있어요, 없어요? 그 사귀다가 찍기 아웃입니까? 찍기 아웃?
찌끼아우가 뭐예요? 아, 네. 츠키아우.
스키 아웃, 저 발음이 좀 구려서.
아, 저는 찍기로 들어가지고.
아, 잠깐.
<laughs> 찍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사귀고 있는 사람은 아직 없고.
있으면 아무도 안 믿어요.
아, 있어요? 아, 전 믿어요.
네, 믿으시면 돼요.
예, 지금 뭐 화면빨도 잘 받고.
믿음이 중요하죠.
그 팬들이 좀 궁금해 하는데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시나요?
네. 다른 거 다 안 봐요. 뭐 얼굴도 뭐 이렇게 뭐 크게 보지도 않고.
그럼, 어, 예, 예.
첫 번째 딱 하나는 제 앞에서 나쁜 말 안 하면 돼요.
아, 와루구치.
맞아, 그치.
어.
되게 많이 아시네요.
모치론.
뭐지롱! <laughs> 뭐지롱!
모치론.
그게 또 첫 번째고, 이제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예, 예,
운전을 이제 하고 가는데 앞에 뭐 차가 막혀서 혼잣말로 뭐 이렇게 나쁜 말 할 수도 있잖아요.
예. 어, 무의식 중에 오는 무의식기노 암기노?
혼잣말. 무의식. <laughs> 그렇죠.
아, 그거군요.
근데 내가 옆에 있는데 그 분위기가 참 희한해지잖아요.
예, 예,
그래서 조심하는 사람이라면 저는 그거 하나만 봐요.
예, 예. 아, 진짜 일본어 그 인터뷰에 아주 적합한 인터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 대답이요?
예. <laughs> 이게 다 연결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습니까?
일본어 공부하는 이유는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사람 만나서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근데 선생님은 일본어 공부하게 된 계기.
현실적인 계기는 고등학교 때 제2외국어를 사실은 중국어를 하고 싶었어요.
예.
그 당시에는 중국어, 일본어 이거에 대한 개념이 크게 없었고 그냥 아, 중국어가 뜬대 뭐 이런 이야기 많이 옛날부터 있었잖아요.
아, 중국어. 예.
근데 우리 학교는 중국어만 없었어요.
아,
다른 거 다 있는데. 그래서 비슷한 한자 쓰는 일본어 해야겠다.
아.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예. 해커스에서 강의를 하고 계시는데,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지금도 하고 계시는지.
네. 지금은 하진 않고 있어요. 제가 인강은 찍어놔서 인강 강사긴 한데 또 오프라인 강의를 하다가 또 코로나 때문에 못 들으시죠?
아, 예, 예, 예. 음, 그 일본어 공부를 딱 해보면 갑자기 실력이 느는 때가 있잖아요.
네. 있죠.
그게 언제 그렇게 실력이 많이,
언제라고 딱 점을 찍을 수가 없는 게 어느 날 갑자기 본인이 느껴요.
예. 아, 막 갑자기 일본어로 다 들리고,
갑자기 많이 들려요. 어제랑 달라. 이게 어느 한순간이에요. 점점점 이제 계단식이 아니고 공부하시는 건 계단식이겠지만 나 왜 이러지?
예. 음,
이런 순간이 분명 와요. 근데 그거를 기다리시면 돼요.
어, 예.
그거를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막 꿈이나 이렇게 자고 있는데 일본어로 막 이렇게, 진짜 갑자기 그게 되더라고요. 일본어 생각 같은 거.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심지어는 저 꿈에 자막으로 일본어가 나오는 거예요. 하도 예능을 많이 보니까.
유메대.
유메대.
아, 역시.
<laughs> 미마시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 제 발음은 어떤가요? 구리죠?
아닙니다. 아니요. 너무 좋습니다.
예.
<laughs> 찍기.
<laughs> 사람들이 궁금해 하는데 한국 남자하고 일본 남자의 차이점.
네. 차이점.
예. 그리고 일본 남자들이 유혹을 한 적이 있잖아요. 綺麗ですね.
<laughs>
時間いいですか? 이런 거. <laughs> 너무 느끼한가요?
아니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근데 이게 표현이 맞나요? 時間いいですか?
야, 시간 있냐고.
예.
時間いいですか?時間いいです
아, コーヒーでも飲みましょうか?
か? 오, 좋죠. 커피라도 마실까요?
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요. 나 파파고 된 줄.
예.
<laughs>
근데 그런 게 많았을 거 아니에요. 일본 뭐 놀러 갔을 때나 이렇게 일본 사람.
제가 한 번은, 많지는 않죠.
예.
그러니까 헌팅 느낌으로, 뭐,
예. 예, 헌팅. 헌팅을 또 이제 일본어로 또 다른 말 있죠. 난파살했다.
그렇죠. 난파라고 하는데, 난파가 그냥 헌팅이에요.
난파. 예. 난파가 헌팅.
그리고 사랬다는 당했다, 이렇게 받았다.
예. 난파살했다. 아, 저도 왜 이런 언어를 아는지 모르겠네요. 난파살했다.
<laughs> 근데 반대로 또 재밌는 게, 이제 생방송으로 하면은 한국어 공부하는 일본 분들도 가끔 오세요.
예. 예. 예.
이게 역으로 이제 공부가 되니까 어느 정도 한국어 레벨이 중급 이상이면은 좋잖아요.
아. 아. 예.
제가 한국말을 또 많이 쓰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근데 그 당시에 이 난파사레타 문장을 공부하는 때였어요.
예. 아, 난파살했다.
그럼 이제 밑에 해석이 헌팅 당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일본 친구가 물어보기를 그분이 왜 헌팅이냐.
예. 예.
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 헌팅은 저 사냥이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laughs> 사냥.
글쎄요. <laughs> 그랬던 기억도 나요.
어, 어, 그럼 결론은 그 유혹에 안 넘어갔다.
결론은
아, 근데 요즘에 이제 일본 상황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매출이 좀 줄지 않으셨나요?
많이.
예, 자사장님.
네.
자사임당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스마트 스토어도 조금 새로운 길을 좀 열어볼까 해서 그것도 하고 많이 떨어졌죠.
예. 음, 예. 무의식 암기가 또 스마트 스토어 잘하시죠.
근데 제가 그래서 여기 왔잖아요.
무의식 암기.
<laughs>
아우, 좀 좋아, 좋아.
배우려고.
예. 아, 근데 저희 채널에 벌써 인기가 폭발이에요. 제가 인터뷰를 딱 한다고 하니까 벌써 댓글에 궁금한 거 이게 이렇게 달렸어요.
오. 네.
핀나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JLPT 1급을 획득하는데 상급 정도 수준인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냐?
근데 이제 3급도 3급 초입인지 3급 끝물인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아, 시간은 뭐 이렇게,
시간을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모릅니다.
예, 수나오니.
만약에 이제 3급을 거의 다 끝나가는 이제 2급 조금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충분히 뭐 6개월, 1년 안에는 속된 말로 쇼부가 다 가능하죠.
예. 아,
그 3급 이제 초입 단계라면은 이제는 정말 몰라요.
예. 어우, 대답 좋아요.
솔직해야 되니까.
예. 일본어 단어 암기하는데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일본어 단어 암기는 무의식 암기가 짱인데.
네. 무의식 암기가 좋죠. 아니, 왜냐면 무의식 그 방식이 또 있겠지만 무의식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좋은 말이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선생님 왜 이러세요?
네.
<laughs> 갑자기 저 당황스러워요.
<laughs> 그렇죠.
아, 그러시면 선생님만의 일본어 단어 암기 비법. 예.
저는 일본어 단어, 일본어 특히 한자 공부를 따로 한 적은 없어요. 다 어디서 이게 나도 모르게 흡수가 되고 눈에 익었냐면은 글.
아, 글. 그럼 책을 많이 보시는 거예요? 일본어 책? 소설이나 이런 거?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공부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읽는 상황이고, 공부 중에 이제 글을 읽으신다면은 이런 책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뭐 이거는 저는 뭐 책이 한 문장 한 문장씩 있는 거지만 이제 글로 되어 있는 단문 또는 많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그거를 많이 읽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음,
거기서 이제 주워 먹는 어휘가 훨씬 더 오래 남고, 뭐 하루에 30개, 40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오래 남아요.
음, 음, 음. 일본어를 공부하는 분들 중에 만화나 이렇게 드라마를 보고 많이 공부를 하잖아요.
네. 네네네네.
근데 장점도 있을 것 같은데 단점은 또 있나요?
단점은 없어요.
없어요?
저는 단언을 할 수 있어요.
오,
단점은 없어요.
오. 아, 제가 이제 일본어 만화로 공부를 했는데 너무 옛날 만화로 하니까 <laughs> 다 단어가 막 토엔보크 막 병창호 막 이런.
네. <laughs> 그런 건 있죠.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약간 로보트가 나온다거나 너무 옛날 사극이라던가 너무 이제 양갈래 머리한 미소녀가 나온다거나 그 특정 그런 카테고리가 아니면 솔직히 다 도움이 되죠.
아, 아, 그렇구나. 그, 예. 음, 진짜 오래된 만화로 제가 공부를 했더니 프란다스에게 막 이런.
어떤?
근데 옛날 말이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네. 네, 또 무의식 얘기가 나오는데 무의식적으로 이게 남아요.
예. 좋아. <laughs> 예.
습관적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게 되게 무시 못하고 무서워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우리도 지금 몇 시에요 영어로 하면 바로 나오잖아요.
난지 데스까?
아, 영어.
아, <laughs> 와, 타임.
<laughs> 무의식. <laughs> 바로 나왔어.
아, 갑자기, 일본어 인터뷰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일본어 드라마 중에 추천하고 싶은 일본어 드라마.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네. 최고의 이혼.
최고의 이혼.
정말 재밌어요. 1화 만에, 1화에 10분, 15분 안에 이혼하고 시작을 하는데 <laughs> 내용이 정말 현실적이고 현실 배경이 나오고 현실적인 말투도 많이 나오고 흔히 있을 법한 대화들이 나와서 저는 굉장히 추천을 해요.
아, 그래요? 아, 예. 어, 그리고 유수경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1급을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 2급을 땄는데 공부가 재미가 없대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죠?
저만의 방식으로 조언을 드리자면 힘들 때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예.
아, 그냥 쉬는 거예요?
쉬는데 아예 그냥 쉬는 것보다는 드라마를 좀 많이 보세요.
예. 아, 드라마를.
드라마를 많이 보면, 왜냐면 2급까지 이미 다 알고 계시니까 드라마 이제 대사가 나오면 7, 80%는 다 아는 거, 모르는 거 뭐 조금 나올 거예요.
예.
그 모르는 거를 이제 유추하면서 드라마를 보시게 될 텐데 그것도 하나의 공부니까.
음, 음. 그럼 일본어 드라마를 볼 때 한국어 자막을 보는 게 좋아요? 아니면 그냥 없는 거 보는 게 좋아요?
저는 둘 다 섞어서 보는 다 좋아요.
아, 둘 다 섞어서?
뭐 어떤 게 딱 좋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어를 많이 암기한 후에 모르는 단어는 이제 딱 나오면은 유추가 돼가지고 이렇게 보기 되게 편했거든요.
네. 네네네네.
그리고 반복적으로 그렇게 보게 되니까 꿈에서도
자막 있는 게 좋으세요? 없는 게 좋으세요?
저는 있는 게 좋아요.
그쵸?
예, 있는 게 좋아요.
<laughs>
그 세이버님께서 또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세이버님.
예, 일본 만화가를 가고 싶은데 그 한자를 1000개를 딱 암기를 하면 맨날 까먹는다고.
네.
예, 그 좋은 방법 없냐고.
근데 까먹는 게 맞죠? 망각의 동물이니까.
예,
그러니까 까먹는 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5번 까먹으면 안 잊어먹는다. 그러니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5번 정도 까먹었으면 그쯤 되면 좀 기억에 남거든요.
오, 예,
그래서 까먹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계속 그냥 하던 거 계속 하시면 돼요.
아,
그 귀가 트이는 것처럼 말이 갑자기 트이는 것처럼 어느 날 갑자기 나 왜 이렇게 많이 알지?
아,
이런 날이 와요.
좋은데요, 리액션.
그래서 그냥 계속
나 왜 이렇게 많이 알지? 그러면은 까먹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 일본어 공부 2달 됐는데 올해 JLPT 2급을 딸 수 있는지.
왕초보에서?
예, 왕초보에서.
아니요.
아, 세이버님 못 딴답니다.
<laughs> 확률 좀 희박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어, 예.
근데 이거를 확률 100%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2달 만에, 2달 되셨지만 올해 2급 따시면 그냥 네.
음. 그리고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음료수 드릴게요.
그렇게 합시다.
<laughs> 예,
만약에 이거 2급 따시잖아요.
예.
세이버님 연락 주시면
예, 햄버거하고 이렇게 드릴게요.
저는 치킨 드릴게요.
예, 이게 녹화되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예.
<laughs> 이거 따실 수만 있다면.
아, 또 김병국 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청해 부분이 한국어처럼 이렇게 들리는 방법이 있는지.
이거는 또 전 대표님한테도 여쭤보고 싶어요. 대표님의 생각.
저요?
네.
이거 뭐 헤드폰을 끼고 계속 듣는 거를 제가 권장하거든요.
아.
이제 그냥 듣는 것보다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사용해갖고 들으면은 공부가 진짜 잘 돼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공부할 때 헤드폰을 끼고 살았어요.
이렇게 mp3 흘러나오고.
예. 계속 들었어요. 계속. 근데 저는 이제 드라마 같은 거. 예. 지금은 이제 다 와스레졌다.
아,忘れちゃった.
맞죠?
<laughs> 네. 머릿속에 없어.
야, 역시.
忘れちゃった.
예, 왜?
근데 정말 무의식의 힘입니다.
아, 그러게요. 예.
한국어처럼 들리는 건 익숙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듣고 생각하고 이해가 나가는 게 아니라 듣자마자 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드라마 많이 보시고 그리고 또 홍보해도 되나요?
예. 그쵸, 그쵸. 음, 음. 아, 해도 되죠?
제 유튜브 채널에 쟈링 제2채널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구간 반복 드라마 한 10초? 15초 정도를 처음에는 무자막, 그 다음엔 일본어만 자막, 그 다음엔 일본어 자막 밑에 한글 뜻, 그리고 한자 위에 후리가나 다 달아서 제가 그렇게 좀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음, 음, 어, 음. 아, 저도 이제 그거를 봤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왜냐면 댓글로 저 청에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그렇게 많이 보니까.
근데 이제 그 일본어를 공부할 때 사람들이 항상 생각하고 있는 게 나중에 이걸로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그게 진짜 크잖아요.
네.
많이 벌 수 있나요? 일본어 잘하고 그러면은?
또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예, 예.
못 법니다.
아, 못 벌어요?
일본어만으로 벌기는 힘들어요.
예.
요즘 같은 세상에 또 사업 전문가시잖아요.
오, 예. 그쵸.
하나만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일본어 하나만으로 잘 되고 영어 하나만으로 잘 되면 이렇게 하시진 않으시겠죠.
예, 예.
<laughs>
그래서 인터뷰 하셨군요.
네.
아, 제가 좀 이따가 사업에 대해서.
근데 하면 좋아요.
음,
내 몸에다가 온갖 그 아이템을 장착하는 느낌으로 일본어 장착하고 그다음에 뭐도 장착하고 수영하는 기술도 장착하고 그러니까 이걸 다 장착한다라는 개념이시면 돈을 더 많이 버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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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본어만 하는 걸로는 딱 그거죠.
음.
일본어 되게 잘해 하셔. 그러면은 우와 이거지. 내가 돈을 주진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잘한다고. 네.
그럼 선생님이 지금 일본어 전문가로서 최고의 그 고민은 뭡니까, 지금?
아이고,
뭐 코로나 때문에 그겁니까?
최고의 고민.
아니면은 뭐 스마트 스토어 매출?
<laughs>
<laughs> 아니면은 연계 사업을 한번 해볼까? 하면서. <laughs> 예.
고민은 딱히 없고요.
아, 그래요?
대신에 방향을 어떻게 잡을까는 좀 생각은 해본 적이 있었어요.
예. 그 주식이 일본어는 뭐죠? 카부를 하지 않습니까?
가부하는 사람이. 저 가부하죠.
그러니까 그거에 고민이 가장 많지 않습니까?
<laughs>
어젯밤에도 좀 늦게 주무셨다고.
아, 그렇죠. 핫한 종목이 또 테슬라 아니겠습니까?
카탄, 테슬라.
또 테슬라 주주로서 한번.
아, 벌써 밝혀. 아까 주식 얘기만 했잖아요, 저희.
네.
<laughs> 일본어 얘기 안 하고. 이런 게 좋습니다.
아니, 이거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잠깐 이제 수다를 떨었는데, 그때 이제,
예, 예. 그 채널 팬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거의 1대1로만 만나시고 다른 유튜브 채널과 교류가 없었던 이유.
첫 번째는 제가 그분들하고 같이 했을 때 도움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도움을 못 줄 것 같은 거예요.
예. 예. 음, 음,
약간 노잼일 수도 있는데 괜히 시간만 뺏는 거 아닐까 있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낯을 좀 많이 가려서 낯을 가립니다.
예. 음. 아, 그래, 낯을 가리신다고요? 아, 예.
근데 제가 처음이에요.
아, 여기,
최초, 처음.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아, 저도 본격적으로 인터뷰하는 거는 좀 거의 처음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재밌나요?
너무 재밌어요.
저 잘하고 있나요?
<laughs> 엄청 편해요.
<laughs> 예, 예, 예.
혹시라도 이제 그 다음으로 게스트분이 또 계속 나오실 텐데 제가 그 다음 게스트분을 위해서 살짝 말씀드리면 너무 편하게 해주세요.
음, 아, 그 혹시 햄버거를 제가 드려갖고 그럼.
네.
<laughs> 아, 그것도 있고,
그것도 있고 햄버거도 사주시고 또 음료수도 <laughs> 사주셨고.
예. 좀 그런 것 좀 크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유튜브가 진짜 어렵잖아요. 지금 8만이시긴 한데, 그럼 뭐 새로운 목표나 이런 게 있는지.
네. 제가 하는 멘트에 집중을 하게끔 좀 부가적인 걸 많이 빼고 싶어서 옷 입는 것도 그냥 단조롭게 편하게 입고 약간 좀 검은색만 입는다거나 흰색만 입는다거나.
예, 예. 아, 편하게. 어, 자사임당. 그쵸, 자사임당, 그쵸.
네, 또 검은색.
<laughs> 그 스마트 스토어는 연계시킬 겁니까? 하셔야죠.
저 오늘 승인이 났습니다.
아, 사업자로?
오늘 날짜로 승인이 났습니다.
아, 진짜. 이게 진짜 일본어 그 인터뷰인지, 자사임당 인터뷰인지 좋네요.
네. <laughs> 네.
스마트 스토어.
근데 또 약간 걱정이 되는 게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분들이 와, 공부는 안 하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네 이렇게 또 보실까봐 걱정이 좀 되는데.
예. 아니죠. 이게 그 일본어는 구리스라고 할 수 있죠. 윤활유. 이게 있으면서 이게 더 잘 돌아가는 거죠. 아, 일본어 좀 섞어주고 일본어 책도 팔고 좋죠.
그렇죠. 그렇죠. 또 대표님도 저도 새로운 모습을 잘 돼야.
예. 그, 그쵸. 이제 새로운 모습을 계속 보여드려야지 시청자들도 좋아하고 구독과 알람 설정.
맞아. 맞습니다.
<laughs> 아, 버벅거렸다.
<laughs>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나 이렇게 뭐 무의식 암기 칭찬도 괜찮습니다.
오! 네.
<laughs>
유튜브에서 일본어 카테고리에서 참 지분을 많이 가져가시는 무의식 암기신데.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그 어학 쪽은 같은 팀이죠.
그렇죠.
저희의 적은 누굽니까?
저희의 적은
먹방? 하고 이제 경제 채널?
먹방과 경제, 비즈니스, 돈 벌기 합시다.
주식 채널. 저희도 주식 얘기 하죠.
<laughs>
지분 좀 갖고 와야죠.
갖고 와야죠.
그러니까 경제가 일본어로 케이자이.
케이자이.
예, 케이자이.
케이자이.
좋습니다.
<laughs> 근데 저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예.
우리 또 팀,
예. 같은 팀이죠, 어학은 다.
같은 카테고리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미 잘 되고 계신 분들도 있고
예. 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모두 잘 돼야죠.
그쵸, 그쵸. 이 영상을 보시는 어학 유튜브 여러분 신청 좀 해주세요. 인터뷰 섭외가 힘듭니다. 힘들게 섭외했습니다, 진짜.
아, 네.
예. 정말 이렇게 제 꼬임에 넘어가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정말요?
오고 싶었습니다.
예.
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굿바이 인사하고 또 이제 다음 인연에 만나는 걸로 하고.
네. 아우, 그럼요. 너무 아쉬워요. 벌써 끝나서 아쉬운데, 일단 오늘 불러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대표님, 네, 무의식 암기 채널의 시청자분들도 또 저 사람은 누구야?
예. 아, 저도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뭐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제 얼굴을 잘 모르죠. 무의식 암기는 예, 그쵸.
아, 오히려?
얼굴 없는 채널이라는 인식이 많아갖고, 예.
아, 그렇죠. 대표님의 채널입니다, 여기는.
예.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공부는 너무 본인의 스트레스를 주면서 하실 필요는 없고, 우리가 단기간에 뭔가를 또 이뤄낼 필요도 없고, 좀 천천히, 저는 그래요.
<laughs>
천천히 이제 최우선은 내 감정, 내 스트레스 안 받게 관리하면서 공부하는 걸 추천드리고, 열심히 외국어 몸에다가 장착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럼 아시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